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오늘은 향이 너무 좋은 봄쑥으로 쫀득쫀득한 구워먹는 인절미를 만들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너무 쫀득하고 맛있어서 셋이 먹다가 둘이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laughs> 그리고 만들기도 밥 짓는 것만큼 쉬워서 누구나 쉽게 영양 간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쑥떡 만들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찹쌀 400g을 준비했고요. 물로 3번 정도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밥솥에 앉혀줍니다. 이때 찹쌀을 씻어서 불리지 않고 바로 밥솥에 앉혀줍니다. 물 320ml를 쌀에 부어줍니다. 320ml의 물 양을 잘 모르실 때에는 꼬들꼬들한 밥을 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오늘 만드는 쑥 인절미는 밥만 잘 지어도 성공합니다. 밥을 질게 하면 떡을 했을 때 쫀득쫀득한 식감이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소금 7g을 넣어줍니다. 저는 구운 소금을 사용했습니다. 백설탕 15g도 넣어줍니다. 설탕과 소금은 이렇게 넣었을 때 저는 제일 맛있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조절해서 사용하세요. 소금과 설탕이 잘 녹도록 한번 저어주시고요. 이제는 밥솥에 앉혀주고요. 기능은 백미 고화력으로 저는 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쑥이 요만큼 자랐습니다. 너무 연하고 좋을 때이죠. 쑥을 캐와서 깨끗하게 다듬어 주었고요. 쑥의 양은 400g입니다. 물을 팔팔 끓인 다음 천일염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재료는 식소다입니다. 식소다는 마트에 가시면 다 구입할 수가 있고요. 식소다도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팔팔 끓는 물에 쑥을 넣어줍니다. 쑥을 위아래로 뒤집어 주어가면서 익혀줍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쑥은 아주 여린 쑥이지만 그래도 잘 익혀주어야 됩니다. 삶는 시간은 물이 끓기 시작한 후부터 5분 정도 삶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집집마다 렌지의 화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시간으로 체크하지 마시고 쑥의 줄기를 만져봤을 때 물컹할 때까지 삶아줍니다. 그리고 빠르게 차가운 물로 헹구어 줍니다. 쑥의 이물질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물기를 꼭 짜주는데요. 물기가 최대한 안 나올 때까지 꼭 짜줍니다. 쑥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죠? 쑥을 파랗게 삶아야지 좋습니다.
쑥도 준비가 되었고 밥도 꼬들꼬들하게 아주 잘 되었습니다. 절구가 있으신 분들은 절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절구가 없으신 분들은 스테인레스 볼을 하나 준비해 주면 됩니다. 뭉쳐있는 쑥을 조금 털어줍니다. 쑥과 밥이 혼합되도록 절구로 찧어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것이 편리합니다. 이제는 절구를 이용해서 쿵쿵 찧어줍니다. 쑥을 캐고 다듬고 재료들을 준비하는데 쑥 향과 풋풋한 봄 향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떡을 찢다가 절구에 떡이 달라붙으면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찧어주면 됩니다. 이때 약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물을 너무나 많이 묻히게 되면 떡이 질어집니다. 그래서 쫀득한 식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물을 적당히 묻혀가면서 만들어줍니다. 이제 치대는 것은 다 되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제 손으로 떡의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손에다 들기름을 조금 묻혀주고요. 떡에도 살짝만 기름을 묻혀줍니다. 떡을 길쭉하게 늘려줘 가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때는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저는 이런 모양으로 두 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칼로 썰어줄 건데요. 칼에도 들기름을 조금 묻혀줍니다. 이렇게 해주어야 떡을 썰을 때 칼에 달라붙지 않습니다. 칼로 써는데도 떡이 어찌나 쫀득한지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아유, 떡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아우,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겠죠? 제가 떡을 썰면서 한번 떼어 먹어봤는데 어우, 정말 셋이 먹다가 둘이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요. 이제는 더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프라이팬을 따끈하게 달군 다음 중약불로 줄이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가 나면 살짝 뒤집어 주고요. 투닥투닥 구워지는 소리도 참 좋죠? 아유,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 굽지 않고 그냥 먹었을 때에도 담백하고 맛있지만 이렇게 구워주면 한 10배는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요즘은 봄 햇살도 참 좋습니다. 가녀린 들꽃들도 모두 다 피었고요. 화사한 옷 챙겨 입고 비닐봉지 하나 챙겨서 한적한 야외로 한번 나와보세요. 통통하고 향긋한 봄나물들이 가득가득합니다. 이른 봄에 나오는 새싹 나물들은 영양 덩어리입니다. 욕심부려서 많이 챙겨 먹을수록 면역력도 높여주고 봄의 나른함도 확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봄쑥은 피를 맑게 해주고 부족한 피를 보충해준다고 하네요. 위장과 신장, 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복통을 치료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 이제 떡도 맛있게 잘 구워졌고요. 콩국물에 한번 묻혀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걸 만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쩌죠?
맛있는 냄새만 풍겨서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노릇노릇하게 구운 다음 볶은 콩가루를 묻혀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구워서 그냥 드셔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도 드실 수가 있는데요. 꿀이나 조청을 찍어서 드시면 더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먹고 남은 것도 보관을 잘 해둬야 되는데요. 저는 호일에다가 싸서 보관을 합니다. 콩고물을 묻히지 않고 낱개로 하나하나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포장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호일에 싸서 보관을 하면 떡이 마르지도 않고 꺼내서 먹을 때도 참 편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전에 만들어서 두고 실온에 그냥 놔뒀는데 떡이 하나도 굳지 않고 아주 처음 만들었을 때처럼 부들부들하고 그대로 유지되어 있었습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떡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보관을 합니다. 오늘은 전기 밥솥으로 쑥 인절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쑥 인절미 만들기는 밥짓기만큼 쉬운데 전문점에서 만드는 떡보다 훨씬 더 쫀득쫀득하고 맛이 좋습니다. 산이나 들 어디를 가도 쉽게 볼 수 있는 참 흔한 쑥입니다. 지금 시기가 쓴맛도 없고 부드러워서 된장국용으로도 좋고 쑥 버무리용으로도 딱 좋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쑥이 금세 자라서 쓴맛이 나고 질겨집니다. 오늘 만든 쑥 인절미도 영양가 높은 쑥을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꼭 만들어서 건강까지 챙겨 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에 산골여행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